여러분 안녕하세요. 보호대 리뷰하는 브레이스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바우어파인트에서 나오는 스포츠 컴프레션 허벅지 슬리브 보호대가 되겠습니다. 허벅지 압축 슬리브는 허벅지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사타구니 지지력을 제공하고 햄스트링 및 대퇴사두근을 압박해 주면서 회복 및 뻣뻣해진 근육과 경련을 완화시켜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허벅지 슬리브 제품 구성의 경우 두 개 한 세트로 좌우 구분이 없으며 사이즈는 스몰부터 엑스라지까지 나와 있습니다. 사이즈 측정의 경우 무릎을 90도로 구부린 앉은 상태에서 허벅지 맨 위는 손바닥 하나 정도 내려오는 지점의 둘레를, 허벅지 아래는 무릎 관절 바로 위의 둘레를 재어 주시면 되고요. 보호대의 총 길이는 측정한 두 지점 간의 거리를 줄자로 재어 쇼츠부터 엑스롱까지 길이에 맞는 사이즈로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허벅지 슬리브의 색상은 총 7가지 색상으로 나와 있으며 저는 참고로 오늘 네이비 색상의 롱 라지 사이즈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제품 리뷰를 시작해 볼 텐데요. 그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리뷰하러 같이 가시죠. 자, 지금 보시는 제품이 바로 바우어파인트에서 나오는 허벅지 슬리브가 되겠습니다. 먼저 제품 원단을 보시게 되면 통기성이 뛰어난 초극세사 섬유인 마이크로 파이버로 제작되었으며 그로 인해 피부에 닿는 느낌이 좋습니다. 그리고 고탄력 3D 에어 니트 원단으로 무릎부터 허벅지까지 슬리브 압축 수준은 20에서 30mm mercury이며 슬리브 내부가 다양한 직조 패턴으로 장시간 운동 시 최적의 착용감과 대퇴사두근 및 햄스트링 근육의 불쾌한 근육 떨림을 최소화하고 뻐근하고 묵직한 느낌을 풀어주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컴프레션 허벅지 슬리브를 착용하게 되면 허벅지 근육을 압박하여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근육에 더 나은 산소를 제공해 줍니다. 그 결과 움직임 시 근육 진동이 줄어들고 근육이 더 잘 수행되고 효과적으로 회복되면서 더 빨리 워밍업되며 부상으로부터 보호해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허벅지 슬리브 맨 위쪽 내부를 살펴보게 되면 어떤 동작에도 안정된 핏을 제공하기 위해 피부 친화적인 실리콘 도트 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포츠 컴프레션 허벅지 슬리브 보호대를 제가 직접 착용해보고 느낀 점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린 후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먼저 간략하게 허벅지 슬리브 착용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로고가 무릎 위쪽에 위치하도록 하면서 양말을 신듯이 맨 위쪽만 당기게 되면 길이 방향으로 충분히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슬리브 아래에서부터 위쪽까지 조금씩 당겨 충분히 늘려가면서 최대한 사타구니까지 올려 착용하는 것이 장시간 착용 시 허벅지 내측 피부가 쓸리지 않아 좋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주의사항으로 말씀드리자면 사타구니까지 최대한 올려주시고 그 아래까지만 올리게 되면 무조건 허벅지 안쪽이 쓸리게 되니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허벅지 슬리브를 착용해보면 사타구니 쪽을 포함하여 대퇴사두근과 햄스트링을 전체적으로 잘 압박해주며 슬리브 맨 위 안쪽에 실리콘 밴드까지 들어가 있어 움직임 시 흘러내리지 않으면서 움직임 또한 제한하지 않아 활동 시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장시간 걸어보면 근육의 떨림도 잘 잡아주어 끝나고 보호대를 벗어보면 허벅지가 피로하다는 느낌도 덜 들더라고요. 다만 사타구니까지 슬리브를 잘 착용하더라도 장시간 걸었을 때 허벅지 안쪽이 조금 불편한 느낌은 들었습니다. 그래도 사타구니 아래까지 착용해서 허벅지 안쪽 피부가 쓸리는 것보다는 괜찮긴 했으며 구매해서 착용하시는 분들은 허벅지 내측에 저처럼 파우더를 바르고 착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바우어파인트에서 나오는 스포츠 컴프레션 허벅지 슬리브 보호대 제품 리뷰를 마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도 알찬 보호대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브레이스맨이었습니다.